대구은행 제이 본점의 자리는 원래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조선방직이라는 섬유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대구의 섬유산업이 부흥을 이루면서 도시가 발전을 하고 이 도시에는 자본과 이 생기가 집중이 됐었죠. 천구백팔십 년대를 지나서 구십 년대를 가면 섬유산업이 점차 쇠락을 하게 됩니다. 같이 이 도시도 점차 침체하게 되었죠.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때 이곳에 있던 조선방직 공장은 폐쇄가 되었고 이 도시에서 하나의 거대한 섬이 되어서 점차 시민들에게 잊혀졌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드디어 이 지역에는 개발의 붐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침체되었던 도시는 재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 건물이 들어설 땅은 수많은 도시의 역사와 산업의 변화, 그리고 침체와 재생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구은행 프로젝트는 저희의 총력, 아마 대표이사님부터 우리 팀원의 제일 일 년차까지 모든 역량을 불어넣었고, 친환경팀, 견적팀, 어, 그 뭐 빔팀까지 합쳐서 굉장히 노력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고요. 이 자리에서 또 감사드린다면 사실 이 감리 역할을 맡으면서 거의 씨엠 역할까지 해준 정림건축 씨엠 파트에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계하고 그다음 시공 과정에서도 많이 내려갔지만 현장 지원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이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애를 쓰셨으니까 발주처에서 만족도가 진짜 좋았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 년 전에 제가 이 프로젝트의 실무 책임자로 어, 발령을 받고 건축에 대해서 전혀 문외한인 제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하니까 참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진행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어, 저희 수성구 본점에 가면은 그 서고가 있습니다. 그때 천구백팔십 년도에 설계사 선정했는 제가 거의 삼십 년 전에 서류를 발견했어요. 전화를 하고 정림건축 본사를 찾아갔죠. 저희 담당 본부장님하고 저하고. 그래서 우리가 삼십 년 전에 이런 걸 했는데 어떻게 진행할 줄 몰라서 왔다라고 하니까, 그때 김진구 대표님이 대표님이었는데 삼십 년 전에 그 우리 대구은행 수성동 본점을 했을 때 실무자로서 참가했다는 그런 이야기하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아, 신뢰감이 들더라고요. 우리 수성동 본점도 상당히 저희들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대구 경북에서는 아주 디자인 측면이나 예술적 가치나 충분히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서부터 어떻게 보면 이 프로젝트의 시작이 됐다고 보면 됩니다.
이 제이본점에 이 지을 때는 culture 플랫폼이라고 지역사회 봉사하고 문화를 함께 공유하면서 이 도심 속에 청아하고 순직하고 그 다음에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 보자는 게 취지였기 때문에 이 건물을 시작할 때는 저희들이 제일 중요시 했는 게 모든 걸 고정관념을 버리고 자유롭게 토의하면서 하자.
네, 여기는 네 방향의 가로에서 내부로 들어오는 길이 만난 중심 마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어져 있는 공간이고, 어, 외부로 향해서 적극적으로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 어, 네 방향에서 이 모이는 길을 사이사이에는 문화 프로그램들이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들은 북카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콘서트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체육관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대하고, 어, 우람했던 은행의 본점의 영업점은 이렇게 휴먼 스케일로, 어, 쪼개져서 그 길과 소통을 하면서 열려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클라이언트가 나중에 건축주가 저희한테 준 프로그램의 대부분이 저층부의 굉장히 많은 부분은 지역민에게 준 프로그램이었어요. 사실은 그게 우리한테 굉장히 어, 감동을 준 거는, 아, 이분들이 이익 집단이 아니고 대구에서 돈을 벌고 거기서 이익 난 걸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대구 시민에게 주려고 했던 것들이 명확하게 우리한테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디자인 디벨롭 할 때 훨씬 더 힘이 됐고 우리한테 동기부여가 됐던 그런 클라이언트였죠.
이 공간은 대구은행이 지역사회와 문화활동을 하는, 어, 콘서트홀이자 또 강연장입니다. 이 건물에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어, 어떻게 보면 가장 상징적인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전체적으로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프로그램들 가운데 위치해 있고 마당 위에 이렇게 떠 있는 형태로, 어, 공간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 공간을 설계를 할 때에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모든 공간에서 시선적인 타깃이 되는 오브제가 되어야 했고, 근처에 바로 오페라 하우스가 있었기 때문에 어, 설계 당시에 그 오페라 하우스와 여러 가지 회의를 거쳐서 이곳은 좀 더 대중적인 콘서트 장소, 연극, 지역 주민들을 위한 어떤 행사, 그리고 내부의 큰 회의를 하는 것으로 타겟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음, 전체적인 조형의 느낌은 가운데 오브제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현악기의 울림통의 개념이 있었기 때문에 현악기에 쓰이는 이 재료들을 그대로 이용하기 위해서 여러 나무, 마호가니나 부빙가들을 검토를 했었고요. 내부에도 실질적으로 지금 보여지는 이런 유기적인 프레임의 형태는 울림통의 내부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빙가가 사실은 아프리카 지역에서 나는, 특정 지역에서 많이 나는 굉장히 단단한 나무입니다. 근데 그 지역에서 그런 뜻으로 쓰인대. 우리가 붉은색은 우리랑 비슷한데 귀신을 쫓고 불을 부른다라는 걸 갖고 있답니다. 어, 요게 진행되는 동안 어, 아프리카 지역의 내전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요게 생산되는 지역이 하필 내전이 많이 발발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몇 년간 부빙가 생산이 중단됐어요. 그래서 어, 국내에 있는 아프리카 대사관에 다 전화를 하고 부빙가를 이렇게 수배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있는 커다란 목재상은 다 전화를 하고 방문을 해서 부빙가 양을 체크했는데, 부빙가는 이 나무를 잘 쓰려면 자연 건조를 해서 굉장히 물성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한 몇 년간 조금씩 조금씩 나무를 사서 모아서 클라이언트가 창고를 빌려서 거기다가 나무를 쌓아놓고 꽤 오랜 기간 동안 관리해서 잘 말려서 마지막에 켜서 어, 이 건물에 붙인 그런 케이스고, 어, 은행 건물이다 보니까 아까 말한 보안성 부분, 그 다음에 주변이 너무 아파트로 딱 붙어 있어요. 한 삼십 미터 거리로 있으니까 이분들이 하는 업무가 사실 시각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보안성 문제가 제일 컸던 겁니다.
클리어하고 깨끗하게 만드는데 뽀얀 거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마땅치 않았어요. 그래서 바깥에 루버를 다느냐 아니면 안쪽에 차양을 달아서 이렇게 막느냐 뭐 이런 논의가 됐었는데, 그 당시 이제 디자이너 주도하는 이명진 님하고 논의를 했던 거는 가능하면 뭔가 복잡한 걸 달아서 만들지 말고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어서, 원래 달항아리가 굉장히 심플하니까 그런 형태의 재료를 찾아보자. 그래서 정말 많은 재료를 찾다가 저녁에 열두 시가 서로 넘었는데 서치한 데서 한 군데를 찾은 겁니다. 아, 이 재료가 상태로 봤을 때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재료인 것 같다. 다만 너무 안 써본 재료니까 어떻게 하지? 고민이 많았고, 그 다음에 이게 불투명한 부분이 존재하니까 시각적으로 어떻게 보일지 본 적이 없는 재료니까, 그래서 저희가 어, 내부적으로 어, 그 재료를 어떻게 쓸지 고민했고, 이 재료가 어, 되게 특이한 건 어, 로스차일드 뱅크 본점에 쓰였어요. 그래서 실제 그 건물을 어, 방문하셔가지고 육안 확인하고 확신이 든 다음에 이 재료가 이제 확실하게 결정되고.
정식 명칭은 오카테크이고요. Expanded metal이 어, 글라스 사이에 들어가 있는 어, 삼중 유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유리를 계획할 때에 어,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 미적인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어, 재료를 발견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왔었는데요. 어, 저희가 오피스 환경을 봤을 때 음, 이제는 대부분 서류 작업보다는 컴퓨터 모니터를 쓰게 되는 환경으로 변화했습니다. 어, 오피스 내부에서의 자연광은 그림자와 밝은 부분이 컨트라스트가 강한 빛보다는 그림자가 없는 소프트한 빛이 필요했고요. 어, 통과한 빛이 어, 사무실 내부에 은은하게 비치는 연출을 기대를 했었습니다. 도시적인 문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뉴트럴한 파사드가 필요했습니다. 이 건물 배경으로 있는 이 아파트들은 펀칭된 입면입니다. 그리고 불이 켜지고 꺼지고 하는 시각들이 집집마다 달라서 밤에 봤을 때 굉장히 복잡한 어, 입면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이 건물은 안에서 불을 비치고 바깥에서 경관 조명을 쏘게 되면 거대한 하나의 창호지 그리고 섬유 같은 인상을 풍기면서 그러한 가볍지만 중성적인 입면이 은은하고 정적인 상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은행 제이본점 프로젝트는 음, 친환경팀한테 굉장히 특별한 프로젝트였어요. 우수영님, 이명진님 비롯한 설계팀 사람들이 친환경 설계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열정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발주처가 친환경 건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았어요. 기존에는 친환경 설계라 그러면은 부분적이고 좀 편파적인 그런 설계 지원에 머물렀었는데, 대구은행 프로젝트를 하면서 대지 단계에서부터 기본적으로 환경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매스 단계에서 어떤 매스가 친환경적으로 더 좋은지를 선정을 하고, 중간 설계 실시 단계에서 어, 어떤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친환경 설계 분석을 통해서 그 근거를 통해서 설계를 반영했던 프로젝트였고요. 최종 실시 설계 단계에서는 건물의 통합 에너지 해석을 통해서 이 건물이 과연 기준 건축물 대비 얼마큼 에너지 줄어들었는지, 그리고 탄소 절감은 얼마큼 되는지를 분석했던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정림건축만의 통합 설계 프로세스를 완성했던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이제 상부의 그 오피스 형태가 있는 것 중에 중정형을 골라놓고 고민스러운 거죠. 그냥 어, 본능적으로는 이게 에너지를 많이 쓸 것 같아. 그랬는데 친환경 팀이 시뮬레이션을 한 결과가 이게 더 좋아요라는 걸 줬고요. 이 모든 재료 설정, 그 설정할 때 그것들이 어떤 그 친환경적인 특성이 있는가, 그다음에 환경적인 부분에 대한 검토, 그런 것들에 대한 걸 다 줬고, 사실 친환경 등급이라는 거는 어, 재료를 많이 안 쓰고 그다음 넓은 땅에서 친환경적인 어떤 솔루션으로 했을 때 등급 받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도심지 한복판에 작은 부지에 건물을 넣으면서 등급을 높이면 굉장히 모순적으로 기계적인 장치이거나 과도한 어떤 것들을 통해서 점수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바람직하지가 않은 거예요. 할 수 있었지만 꼭 그렇게 해야 되는가. 자연스러운 방법을 통해서 등급을 받아야 되는 게 맞다라는 게 합의가 되면서 저희가 골드에서 멈춰도 됩니다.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존까지는 정림건축에서 발생한 리드 용역은 다 외주를 줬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발주처에 대한 친환경 의지도 높았고 설계팀도 친환경을 가-, 같이 협업을 하면서 유기적으로 빠른 피드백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본 프로젝트 리드 인증은 정림건축 자체적으로 수행하겠다고 결정을 했고요. 리드 인증에 대해서 공부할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시행착오도 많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목표한 골드 등급을 획득했을 때는 사실 굉장히 만족감이 컸어요. 그리고, 어, 저희 회사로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성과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설계 업무만 하는 이런 설계사의 특징과 다르게, 어, 친환경팀이 시공 단계도 참여를 했습니다. 리드 인증에 보면은 국내 인증과 다르게 현장에서 현장 관리 항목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팀이 나서가지고 관리를 하는데, 리드 인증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해라고 하는 명확한 근거는 없어요. 자체적으로 계획안을 만들어서 그걸 통해 현장을 관리하려고 했고, 그때 김영기 님이 자체적으로 건설 현장의 친환경 관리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고 하는 근거를 만들어서 현장 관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Commissioning이라고 하는 업무가 있는데 건물이 준공되고 나서 정상적으로 운영되는지에 대한 검토까지도 실시하는 그런 업무였습니다. 저희 회사의 에너지 분야, 기계설 분야의 전문가이신 문은공님과 함께 현장을 참여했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설계 단계에 목표한 성능이 제대로 구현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도 하고 문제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 개선책까지 제시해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운영 단계에서의 에너지 사용량이 얼마큼 되는지까지도 저희가 평가를 해서 실제 에너지는 얼마큼 절감되는지까지 분석을 통해서 설계사가 할 수 있는 업무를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줬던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설계 단계에서 에너지 절감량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절감을 예측을 했고요. 준공 단계에서 일 년 동안 운영한 결과를 데이터를 뽑아보니까 거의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에너지 절감량을 달성해서 저희가 설계 단계에 예측한 값하고 실제 운영 단계에서 거의 근사하게 저희가 설계값을 예측을 했다, 이렇게 평-, 평가하고 있습니다.
조직 설계가 갖고 있는 힘을 보여준 그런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조직이 움직여준 거죠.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거예요. 어, 대표이사님부터 저희까지 우리의 그 서포트 팀들이 정말 총력을 다해서 없는 것을 마련해주고 분석해주고 그런 과정에서 배운 것들이 굉장히 많았으니까 어, 그런 면에서는 정말 모두가 원팀으로 움직여줬다. 새로운 시도를 굉장히 많이 했어야 됐기 때문에 누군가의 창의적 생각에 더불어 기술적인 고민을 해주는 사람도 존재하고 그걸 행정적으로 풀어주는 힘도 있고 그 다음에 앞선 사람의 경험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책이나 기록상에서 조직 설계, 조직 설계 얘기를 했지만 그걸 아주 저한테는 직접적으로 느끼게 해준, 아, 이게 그 힘이구나라는 거를 해준 면에서는 명확했고, 아마 팀원들도 사실은 이 프로젝트 이후에 아, 그 원팀으로 일하는 힘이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다 경험했기 때문에 어, 이 팀원들이 지금 다 성장해서 다 개별 프로젝트에 지금 티엘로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일들을 다 이렇게 하면서 팀원을 꾸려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팀 리더가 모든 걸 결정하는 게 아니다. 팀원이 원팀으로 이, 이루어서 같이 이렇게 같이 갔을 때 최상의 결과가 나온다는 거를 다 좀 느껴서 그게 좀 다른 성과. 그러니까 결과물로 좋은 거 알파, 나머지 팀원들이 아, 이게 어떤 힘을 발휘해서 좋은 건축을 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된 거? 그거는 굉장히 좋은 결과라고 보고 있어요.